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육백칠십육 쪽에 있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사왕 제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 사이에와 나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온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그 사람과 아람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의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사십일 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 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어, 우리는 계속해서 남유다의 왕 어, 아사의 발자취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아사 왕과 자주 싸웠던 또 숙적이라고 할 수 있는 바아사와의 이야기로 시작하는데요. 아사는 이전의 말씀들에서와는 달리 이번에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아람 왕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모습은 지금까지 보여준 아사 왕의 모습들과는 매우 대조되는 모습이라고 어, 볼 수 있는데요. 아사 왕은 어, 이전에 구스의 군사들과 싸울 때, 어, 이 십사 장에서 구스의 군사들과 싸울 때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님밖에 없다고 고백하고 또한 우리를 도와달라는 진실되고도 간절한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린 적이 있을 만큼 하나님께 절실했고 또 하나님과 관계가 좋았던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아사 왕이지만 그 역시 긴 시간이 지나면서 그 믿음의 빛이 바래버렸고 어느새 아사 왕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하는 결정이 아닌 상황과 환경 또 그리고 인간적인 생각만 고려한 그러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어, 그랬다면 하지 않았을 그러한 결정이었을 텐데 어, 왜 이런 결정을 어, 아사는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위치에 다른 무언가를 놓아두었기 때문입니다. 아사왕은 오랜 기간 왕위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일을 경험하고 어, 해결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여러 전쟁에서 승리하기도 했기 때문에 어, 이, 어떠한 일을 해결하는데 나름대로의 이 요령이 생겼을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기도 합니다. 세상의 질서에서는 경험이 많고 또, 어, 이 성공해본 경험이 많은 그런 사람의 권위가 올라가죠. 어, 즉 실력이 좋은 사람의 권위가 자연스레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사왕 또한 그런 많은 경험들과 안정적인 통치의 그 과정들을 통해서 모든 영역에서 완숙해진 자신의 어떤 실력, 어, 실력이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지만 어, 이 모든 영역에서 완숙해지고 이, 이 좀 익숙해진 자신의 이 통치하는 어떤 실력, 어, 그런 경륜, 그런 것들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새 아사왕은 어, 자신의 경험과 요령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성향으로 바뀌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도, 그것도 그럴 만한 것이 아사왕이 세운 전략이 꽤 괜찮은 전략이기도 해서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오랑캐가 오랑캐를 상대하게 하는 이 이제이 전략을 쓰는 것으로 여러 가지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사가 세운 전략이 바로 이것이었죠. 적이었던 아람 왕에게 부탁하여서 또 다른 적인 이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을 치게 되는 것, 서로 서로 어, 적군들끼리 싸우게 하는 그러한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결정과 아사 왕의 태도는 겉보기에는 괜찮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기에는 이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할 수는 없는 그러한 결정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과 어, 똑같은 결정을 하더라도 어, 그 과정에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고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아사왕은 이전에 하나님께 절실했던 시절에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바랬던 그런 순수한 믿음의 시대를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들어 써주시기 때문에 그가 세상에서 보기에 잘난 사람이든 잘나지 않은 사람이든 간에 주님을 위한 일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아사가 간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에 아사를 써주셨죠. 어, 아사도 분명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중 한 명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실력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응답을 더 우선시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성경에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쓰임을 받을 때 어, 마침 또 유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이 아사에게 필요했던 그런 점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그 영광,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을 성취해 나가실 때 그 영광, 그 영광을 자신이 가로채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자신이 가로채지 말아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누구나 다 못난 죄인들일 줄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더 훌륭하고 누군가가 더 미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들은 모두 동등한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도대로 도우시는 존재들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똑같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일들 덕분에 쓰임받은 우리들이 세상에서 칭찬받거나 훌륭한 사람으로 칭송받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맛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영광을 체험하는 것을 허용하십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의미 있게 우리가 쓰임 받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을 도와서 하게 된 순간에 우리들이 칭송받을 수 있게도 도와주시고 또 칭찬받을 수 있게도 도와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며 사랑입니다. 그러나 뭐 그런 모든 일들을 행한 것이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모든 일들을 내가 행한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는 순간 우리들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위치에 다른 무언가를 놓는다고 했는데요. 다른 무언가, 즉 나를 놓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위치에 나를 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도와주신 몇몇 일들을 자신도 똑같이 행할 수 있다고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그 능력을 똑같이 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경륜과 지식이 쌓여갈수록 그러한 착각을 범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담과 하와도 선악과에 대한 유혹을 받았을 때 하나님과 똑같이 될 수 있다는 뱀의 꼬임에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선악과를 먹는다고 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몇 번 받았다고 해서 결코 하나님처럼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그런 점 또한 알고 있으면서도 쉽게 간과합니다. 어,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경륜과 지식이 쌓여감에 따라 이러이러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러이러하게 하면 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받아야 할 영광을 우리가 가로채게 되는 그러한 일들 또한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역의 현장에서 뛰어난 강사로서 이름을 알리게, 알리게 되는 사역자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일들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겪는 일들은 거의 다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죠. 하나님께 전심으로 매달린 순간들이 분명 그들에게 있었고, 또 그에 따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허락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인해 사역의 활기를 띠게 되고 사역의 어느 정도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강사로서 많이 불림을 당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에 더욱 많이 쓰임을 받게 되는 그런 선순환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다가 점차 경륜과 지식이 쌓여감에 따라 이러한 일들, 쓰임받게 되는 일들에 익숙해짐에 따라서 어, 그런 자신에 대한 칭찬과 칭송이 많아질수록 그것이 사실은 자기 것이 아닌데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그 모든 능력을 자신의 능력인 척 슬그머니 태도를 바꾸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고 결국에는 자신의 뜻대로 사역을 하고 자신의 뜻대로 강의를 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강조하지 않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신의 영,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보이다가 여러 가지 법적이든 또 도덕적이든 어떠한 문제를 일으켜서 어디론가 사라지는, 정말 흔적도 없이 어느샌가 사라져 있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사역자들 사이에서는 종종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들의 대부분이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양상으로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한 모습들을 어, 저도 몇 번 봤던 것 같습니다. 이분을 강사로 모실까 하면 어, 얼마 전에 이러한 일들이 터졌다 이러면서 어, 이 자취를 감추시고 이랬던 적이 몇 번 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의 말씀에서 또한 그런 일들이 어, 놀랍게도 수천 년 전인데도 똑같은 형태로 진행되게 됩니다. 우리 다 함께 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서 아사왕은 어떻게 변했는지, 결국 어떠한 모습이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 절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아사왕은 앞서서 십오 장에서 선견자리, 선견자들이나 예언자들이 전해주는 하나님의 뜻을 존중했었습니다. 분명 십오 장까지는 그렇게 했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십오 장과 십육 장 사이에는 상당한 시간의 차이가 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오늘의 말씀에서는 그런 조언들을 똑같이 주어졌을 때 그 조언들을 무시하고 심지어 거기에서 분노하여서 어, 자신의 뜻에 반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그 말하는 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또 그에게 동의하는 다른 사람들 또한 핍박하는 그러한 모습을 아사가 보여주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모든 것을 결정하고 방법을 제공할 수 있는 분이신 하나님의 자리에, 어, 모든 것을 주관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을 놓는 교만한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신의 판단대로 행하게 되는 것이고 자신의 판단에 반하는 의견을 내면 분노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감히 신과 같은 존재인 나에게 거역하느냐, 이러한 마음이 이 아사의 마음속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어, 이러한 죄들은, 이러한 마음들은 어, 모든 방법과 결정을 제공할 수 있으신 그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을 놓는 그 교만한 죄, 교만의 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이어서 보게 되면 하나님은 아사 왕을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발병을 주십니다. 발에 병을 주시죠. 어, 그것이 어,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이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사가 겸손함을 다시 되찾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발병을 주셨죠. 어, 마치 바울에게 그 약한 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하여지게 하기 위해 바울에게 가시를 주신 것처럼 아사에게도 그 가시라고 할 수 있는, 훈련 받을 수 있는 그 질병, 발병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병을 주셨지만 아사는 이에 반성하지 않고 또다시 자기의 생각대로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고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하지 않고 어, 도리어 의원들에게 자기를 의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의원에게 치료를 맡긴 부분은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현재 우리들도 아프면 병원에 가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역시 그의 마음 중심에 무엇이 있었는지가 문제였습니다. 그는 이때까지도 자신을 모든 것의 결정권을 가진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을 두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을 놓는 순간 아사왕처럼 눈이 가리워지게 되어서, 그 교만의 눈이 가리워지게 되어서 어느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파괴시키는, 타락하게 되는 결과로 나아가게 됩니다. 교만의 죄는 이토록 무서운 것이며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건 우리들의 행동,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들을 놓는 행동이 우리 스스로를 파멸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각자 우리들의 삶을 완전히 스스로 정하고 싶은 욕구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열심히 하되 하나님의 결정을 구한다면 우리들은 아사왕이 했던 실수를 그대로 답습하지 않고 또한 죄인된 우리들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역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놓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죄성은 언제나 우리 마음을 틈타서 어떠한 우리들의 성과가 있을 때, 우리들의 열매가 있을 때 그 영광을 허락하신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들을 놓기를 바라는 그러한 본능을 계속해서 자극합니다. 우리들의 죄성이 그토록 그러한 것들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그러한 유혹에 미혹되지 아니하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또한 가로채지 아니하고 우리들이 오늘의 성경 말씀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 말씀을 보고 깨달아서 또한 기억하면서 이 겸손해야 된다라는 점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면 안 된다라는 점을 많은 믿음의 선배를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도록, 기억할 수 있도록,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은 주님께서 주신 것일 줄로 믿습니다. 모든 주권도 주께 속하였으되 우리들이 그 주권을 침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좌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항상 언제나 다 잡아주시옵소서. 다만 그것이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두텁게 해나갈 때 주님께서 항상 우리들로 하여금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